최근 들어 유언장을 써놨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전원주님 되겠습니다. 살도 쏙 빠지고 180도 달라진 근황 때문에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참 많은 상태였는데요. 이 전원주님이 최근 또 방송에 등장을 하긴 했습니다. MBN 특종세상에 등장을 했는데 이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연극 공연을 하는 모습을 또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 부쩍 살이 많이 빠졌다라고 하는데요. 이 전원주님께서 평소와 달라진 생활 습관도 공개를 했고 최근 변호사를 만나서 유언장을 작성했고 고생해서 모은 돈을 자식에게 물려줘야지 그냥 갈 수는 없다, 이런 이야기까지 덧붙였다라고 알려지게 되면서 최근 전유선님 사태도 있고 박미선 씨 사태도 있고 이 연예인들의 건강 우려 굉장히 확산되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원주님의 나이대가 이제 86세로서 곧 있으면 90세가 되시는 굉장히 고령의 나이대에 속하는데 부쩍 살이 많이 빠지다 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습니다. 근데 이 짠순이 전원주님이 호캉스를 갔다. 건강 이상설이 돌면서 럭셔리 선우용여처럼 되겠다. 이 선우용여님도 나이가 많으시지만 굉장히 럭셔리한 라이프를 즐기면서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지금 막 빵빵 터지거든요. 자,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전원주님이 이런 선우용여님처럼 럭셔리한 반전 일상으로 눈길을 끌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87세로서 지난달 선우용여님의 유튜브 순풍 채널에 출연했다가 굉장히 야인 모습으로 건강 이상설이 불거졌잖아요. 이날 전원주가 외출해서 동료 배우들도 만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모습까지 추가적으로 공개가 되면서 건강 이상설에 대한 논란을 좀 종식시키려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다. 관절 수술을 한 적 없냐? 아, 난 뭐 거의 건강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좀 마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대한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87세 전원주 국민 짠순이는 옛말이다. 이제 호캉스도 즐긴다. 나를 위해서 돈을 쓰기로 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호캉스, 그야말로 호텔에서 이제 바캉스를 보내는 걸 호캉스라고 하잖아요. 전원주가 짠순이가 아니다. 쓸 때는 쓴다. 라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라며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돈을 모아도 결국 자식 손으로 다 들어간다. 그러면서 공연까지 무사히 마친 전원주님은 집이 아닌 호텔로 향했다고 해요. 이제 다 썩어 빠진 집구석에는 들어가기도 싫다. 쓰던 돈도 다 못 쓰고 나도 좀 호강하며 살고 싶다.
전원주가 짠순이라는 건 세상이 다 알고 있지만 요즘은 나를 위해서 비싼 것도 먹는다. 옛날에는 10,000원 밑으로만 사먹고 그랬는데 전에는 아낄 줄만 알았지 이제는 쓸 줄도 안다. 그러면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졌던 전원주님은 첫 번째 남편이 첫 애를 가지자마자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남편은 사업 실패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다. 내가 고생해서 모은 돈도 결국 다 자식에게 가게 된다. 빈손으로 놓고 갈 건데 이제는 내 배도 좀 채우고 우아하게 살아야겠다. 나를 위해 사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쌍수들어 환영하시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 전원주님이 사실 굉장히 아껴 쓰고 이 모든 돈을 자식들에게 기증이 아니죠. 상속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좀 본인을 위해서 썼으면 좋겠다, 너무 안타깝다라고 했는데 이제 전원주님이 그야말로 자신의 삶을 살기 시작한 것 같아요. 다리도 튼튼하다. 건강 이상설을 불식시키려고 이렇게 많은 기사가 나온 것 같아요. 금 10억, 주식 30억, 부동산 재산을 빼고도 금만 10억 원, 주식만 30억 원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알려진 전원주님이다 보니까 이 막대한 재산을 자식들에게 상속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을 위해 사용하겠다라고 했으니 많은 분들이 좀 환영하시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점이 좀 하나둘 발견이 됩니다. 왜냐면 이 전원주님이 최근에 공개됐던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말랐기 때문인데, 이게 뭐 주변의 어르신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살도 많이 빠지기도 하지만 뭔가 일이 나기 이전에 급속도로 체중이 감소되는, 그러니까 전유성 님도 최근의 모습을 보면 살이 굉장히 많이 빠지셨었단 말이에요. 이 전원주님보다도 훨씬 젊지만 갑자기 살이 빠지면서 면역력이 약화되고 체력이 떨어지고 이런 모습들이 공개가 되면서 결국 건강 이상설에 대해서 부인했었던 많은 연예인분들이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안타까운 소식으로 대중들에게 다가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기사를 보면 87세 전원주 건강 이상설 이후에 근황을 공개했다. 스케줄이 비면 굉장히 속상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방송 때의 모습을 보면 건강에 대한 염려를 하자 무슨 얼어 죽을 건강이야. 건강하시냐? 응. 누님 건강은 항상 본인이 챙기셔야 한다. 더 이상 살이 빠지시면 안 된다. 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방송에서 등장했는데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전원주님이 스케줄 소화를 하기 위해서 군산에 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 후배 배우인 김성환 씨가 마중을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건강에 대해서 질문을 했고 김성환 씨는 건강이 최고다. 살이 조금 빠지셨냐? 전원주님이 많이 안 먹게 된다 라고 하자 김성환 씨가 그래도 골고루 잘 잡수셔야 한다. 누님 건강은 항상 본인이 챙기셔야 한다. 어디 갈 때도 넘어지면 큰일 난다. 어디 다치셔도 안 되고 식사 정확하게 하시고 밥맛이 없더라도 꼬박꼬박 식사를 챙겨 드셔야 한다. 더 이상 살이 빠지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공연장에 전원주님의 두 번째 며느리가 찾아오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자주 보니까 모르겠는데 주위에서 어머니 살이 많이 빠졌다고 걱정하시더라. 전원주님은 나는 멀쩡한데 왜 그래? 라고 의아해했고, 며느리도 어머니가 체력이 좋으시니까 요즘 스케줄이 계속 있는데 지방도 갔다가 서울도 갔다가 하시지 않냐. 전원주님은 지금도 노는 날 하루도 없다 라고 열정 넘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근데 글쎄요, 이 많은 배우들이 지금 나이가 드시면서 건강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 며느리의 이야기가 저는 좀 황당합니다. 자주 보니까 모르겠다? 주위에서 어머님이 살이 빠졌다라고 걱정을 하시면 이 며느리가 누구보다도 좀 걱정을 해야 맞지 않습니까? 저는 좀 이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시어머님이 멀쩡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주변에서 살 많이 빠졌더라 괜찮냐라고 걱정하면 어머님의 건강을 한 번은 더 챙겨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오히려 어머니가 체력이 좋으셔서 요즘 스케줄이 계속 있는데 지방 갔다 서울 갔다 하고 있다. 이게 말입니까? 오히려 저라면 건강을 더 챙겨드리고 한약도 지어드리고 뭔가 좀 면밀하게 체크할 것 같아요. 이제 곧 90세를 바라보시는데, 아니 90세가 가까워지는 분이 체력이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히려 저라면 이런 많은 스케줄을 조금 줄이시고 취미 활동과 건강을 위한 운동을 조금 더 시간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이 배우들이 연기를 안 하면 뭐 병이 난다라는 설이 있지만 진짜 병이 나는 건 과로 때문이거든요. 이 전유성 님도 굉장히 이 폐 문제로 인해 수술을 하고 나도 회복이 되지 못했지만 많은 연로하신 분들, 아니죠. 심지어 젊은 배우들도 과로하다가 스트레스와 체력 부담으로 인해 심정지가 오거나 폐질환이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며느리라는 사람이 한다는 소리가 아예 어머니가 이렇게 스케줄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괜찮지 않냐? 글쎄요. 주변에 어르신들이 있는 분들이라면 그 얘기가 굉장히 황당하게 좀 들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앞서서 너무 오버해서 걱정하고 막 입원시키고 이건 말도 안 되지만 적어도 이렇게 많은 스케줄이라면 조금 챙기고 조금 줄일 수 있게 다른 취미 활동과 건강을 위한 시간으로 전환시키는 것이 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죽했으면 건강 이상설에 대한 이야기가 아무리 뭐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또래보다 튼튼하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방심할 수 없는 나이예요. 그리고 이 많은 대중분들이 전원주님을 많이 아끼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배우 김성환 씨도 보자마자 첫 마디가 살이 많이 빠지셨냐 물어보잖아요. 누가 봐도 이상한 건 이상하다라는 겁니다. 물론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공개하며 나는 관절 수술도 한 적이 없다. 우리 나이 또래에 이렇게 하는 사람 없다. 내가 다리가 튼튼하다. 라고 말은 했지만 굉장히 위험한 거죠. 물론 전원주님은요, 틈틈이 산책도 하며 하체 근육을 강화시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살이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대중분들의 염려처럼 이 전원주님의 건강을 좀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요? 제가 혹시나 해서 전원주님이 과거 병원에 입원한 적은 없을까 이렇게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전원주님의 남편분들에 대한 사실 좀 머리 아픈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 남편분을 간병하던 당시에 병원비만 한 달에 1,000만 원씩 나갔다고 합니다. 특히 남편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항상 1인실 또는 2인실만 고집해서 전원주님이 굉장히 아끼는 분이잖아요. 근데 병원비가 더 많이 나갔다. 일주일에 100만 원은 기본으로 나왔고 많을 때는 한 달에 1,000만 원도 나간 적이 있다. 그리고 첫 남편과 3년을 살고 사별했고 두 번째 남편이 땅을 10만 평을 날려먹었다. 답답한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전원주님이 스트레스가 너무 많았을 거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굉장히 31살의 어린 나이에 첫 남편분과 사별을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전원주님이 두 번째 남편과 결혼을 하면서 이 언니의 돈을 다 쓰고 갔다. 20년을 같이 살았지만 두 번째 남편이 자신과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음에도 전원주의 어머님이 네 얼굴과 네 신랑 얼굴에 딸을 낳으면 너보다 시집 보내기가 어렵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 전원주의 어머니가 두 번째 사위, 두 번째 남편에게 공동묘지 사업을 내주게 됐다고 했고 그 면적이 자그마치 10만 평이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남편분이 그 땅을 사업을 망치면 다 날려버렸다라고 해요. 이 전원주님이 생전 굉장히 남편분들을 위해 물심양면 힘을 썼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실제로 2013년도에 남편상을 당하게 되면서 빈소가 고려대 병원에 안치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원주님은 사실 그 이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싶다, 제2의 인생 2막을 추가하고 싶다라면서 오히려 활동에 굉장히 좀 애를 쓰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군상을 당했을 당시에도 이 전원주님은 한결같은 대중교통 사랑을 뽐내기도 했습니다. 금이 10억 치고 주식이 30억 칩니다. 부동산까지 합하면 100억 자산이 넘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당시 때도 돈이 많이 안 든다, 최고로 편하다, 나이 먹어서 나쁜 것도 있지만 좋은 것도 있다, 이런 소탈한 삶을 보여줬거든요. 바깥을 보면서 가면 버스 안이 너무 좋다, 돈도 많이 안 들고 마음이 편하다, 차가 서 있어도 돈도 안 올라가고 너무 좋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참 좋은 일도 많이 하셨어요. 방송 당일 강동 경희대 병원에 방문해서 입원한 환자들을 위로하는 이 전원주님의 모습도 공개가 되면서 소탈하면서도 남편을 위해서도 평생 애를 썼고 또 자신의 재산을 전부 다 자식들에게 상속한다라는 유언장까지 작성을 하게 되면서 이 많은 대중분들이 전원주님에 대한 걱정 염려가 더욱더 가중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깜짝 놀랄 소식까지 나오고 말았습니다. 이 기사에서도 보면 이미 예고가 되어 있었는데요. 1년 만에 몰라보게 살이 빠졌다. 시청자들 걱정 쏟아지게 만든 87세 전원주의 근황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최근에 이 방송 활동도 하고 계시지만 아무래도 유튜브에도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 기사에 보면 건강 우려를 자아낸 전원주의 최근 모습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배우 전원주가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 눈에 띄게 야윈 모습으로 등장해 팬들의 우려를 사고 있다. 1년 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나게 체중이 감소한 모습을 보였다. 그러니까 살이 너무 많이 빠져버렸다라는 거죠. 선우용여님 유튜브 채널에 이 전원주님이 등장을 했는데 1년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살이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아시겠지만 어르신들이 이제 연로하실수록 갑자기 살이 확 빠지고 사람 자체가 굉장히 왜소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전원주님이 87세면 이제 어린 나이가 아니잖아요. 어리다고 할 수도 없죠. 굉장히 고령의 나이대에 속하시는데 이때까지 정정하고 건강했던 모습을 보여주던 전원주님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야윈 모습을 보이면서 이 시청자분들이 이제 걱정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무래도 건강이 우려된다. 걱정 어린 반응이 굉장히 많이 쏟아졌습니다. 실제로 이 사진에서의 모습을 보면 어떻죠? 굉장히 예전에는 키에 비해서 풍채가 좀 있으셨던 체형이었는데 그마저도 살이 다 빠져버려서 굉장히 야윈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 팬들 입장에서는 혹시나 건강에 이상이 생긴 건 아닐까, 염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여전히 밝은 모습과 재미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만 이 영상을 본 많은 시청자들은 선생님 살이 많이 빠지셨네요. 날씨에 몸 잘 챙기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다. 건강 괜찮으신 거냐? 굉장히 걱정 어린 반응을 많이 쏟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살이 많이 빠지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건강 악화설에 대한 것을 많이 뒷받침하기라도 하듯 여러 가지 근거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게 작년 때의 기사인데요. 하이힐 신고 안짱걸음, 결국 이것으로 쓰러졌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작은 키 때문에 이때까지 하이힐을 많이 신어 오셨다고 해요. 이게 작년 모습이고 이게 최근 모습인데 1년 사이 어떻습니까? 살도 많이 빠지셨고 뭔가 굉장히 좀 갑자기 나이가 확 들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1년 전 때 이 전원주님이 뭐라고 했냐면 지하철에서 쓰러진 적이 있다. 키가 작아서 굉장히 높은 구두를 신고 안짱다리로 걷다 보니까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해 지하철을 탔다가 한번 쓰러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이힐을 많이 신다 보니 이게 발을 접질려서 쓰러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척추관 협착증. 자, 이게 뭐냐면 알다시피 이 당시 때 전원주님은 관절 건강을 위해 이 낮은 신발을 신기를 생활화했는데 관절 관리를 잘못하면 운동도 못할 정도로 망가졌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 척추관 협착증이 어떤 형태냐면 신경을 지나는 통로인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을 압박하는 병입니다. 높은 구두를 많이 신거나 다리를 꼬는 습관 등이 원인이 돼서 결국 신경이 압박되어서 심하면 전원주님처럼 저렇게 쓰러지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보통 목, 허리 여러 가지 발생 부위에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전원주님은 갑자기 쓰러졌다고 하니 굉장히 이게 통증이 좀 컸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기까지만 보시면 아이 뭐냐, 그냥 좀 하이힐을 오래 신으셔가지고 나이가 연로하셔서 좀 안 좋으셨었나 보네 하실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걸 한번 보세요. 배우 전원주의 뇌 건강 지키기라는 이 내용이 앞에 말씀드렸던 하이힐을 신다가 쓰러졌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기 한 달 전에, 이게 2024년도 5월달 기사고요. 이게 2024년도 4월달 기사인데 이때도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를 또 당시에 하신 적이 있어요. 재치 있는 입담으로 사랑받는 원로배우 전원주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과거 중증 치매설이 돌기도 했었다. 전원주는 남편이 병을 앓다가 세상을 떠난 뒤 그때부터 내가 우울 증세가 나타났다. 기억력도 떨어지고 사람도 못 알아볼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기억력을 개선하기 위해 치매 예방을 하기 위해서 산도 오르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하며 최대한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뇌 건강을 위해 꾸준히 머리를 많이 쓰려고 노력 중이다라고 했는데 이때 이미 과거 중증 치매설까지 돌았다라고 하니 또 우울증도 심하셨다고 하니 이 전원주님의 건강 위독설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 작년 때부터도 굉장히 많이 쏟아졌던 편이라는 거죠. 자, 이런 가운데에 최근에 공개된 모습이 이렇게 야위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건강이 굉장히 걱정된다. 혹시라도 무슨 지병이 있으신 게 아니냐. 근데 제가 알아본 바에 따르면 이 당시 때 뭐 중증 치매설, 남편이 병을 앓다가 세상을 떠나 우울 증세가 심해졌다, 이런 얘기 말고는 딱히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후반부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최근 전원주님의 유서가 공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건강 위독설, 건강 악화설이 그냥 허무맹랑한 가짜뉴스가 아니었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반증되는 모습이기도 했는데요. 최근에 나왔던 이 4단기에서 전원주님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30년간 모은 금 시세가 10배나 상승했다. 청담동의 큰 손이다. 그러니까 이 전원주님이 알다시피 굉장히 이 많은 그런 재산을 모아 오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원주님이 지금 가장 걱정이 되는 건 상속세라고 이야기를 한 바 있어요. 이때까지 모아놨던 이 재산이 최소 수십억에서 많게는 수백억 단위까지 될 수도 있다. 알다시피 예전에 전원주님이 자신의 첫째 아들에게 30억이 넘는 건물을 직접 매입해서 주기도 했지 않습니까? 굉장한 재력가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전원주님이 이제 생을 정리해 나가면서 이 엄청난 재산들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이야기가 이미 4단계에서도 많이 나왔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재산이 그냥 마냥 많을 거라고 생각했었던 전원주님이 정작 걱정하는 건 상속세고 또 자녀들에게 어떻게 이 재산을 넘겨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심지어 이 건물과 재산뿐만이 아니라 금도 20년에서 30년 동안 모았고 청담동에 아파트도 있다 라고 하니, 지금 이때까지 모아놨던 금 값어치가 10배라고 하니까 뭐 예전에 한 5천만 원어치를 구매했다면 5억일 것이고 5억 정도를 모아놓으셨다면 지금 50억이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니 전원주님의 생전 굉장히 또 검소하게 사셔서 지금처럼 생활하면 돈이 절대로 없어질 것 같지 않다, 이런 얘기를 또 방송에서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전원주님이 사실 사기를 당한 적이 있다고 해요. 알려진 재산만 30억 원이 넘는 전원주님이 5천만 원의 사기 피해를 당했고, 그것은 등산 동호회에서 만났던 연하 남자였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충격적이죠. 청담동에 아파트도 가지고 있고, 여러분 청담동 아파트가 최소 단위가 20억, 30억이 넘어갑니다. 그러니 전원주님이 갖고 있는 이 재산만 알려진 것만 해도 어마무시한 단위라는 걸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주식도 있다. 그래서 뭐 통장만 30개다. 은행 가면 개인 금고가 있다. 근데 연하 남자에게 5천만 원을 뜯겼다? 알고 보니 등산 중에 만났던 한 등산객이 너무나 잘생겨서 그 인물을 보다가 5천만 원을 사기 피해를 당했다. 이러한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뭔가 누님누님하고 나를 붙들고 올라가니까 돈을 요구하길래 생전 처음 빌려줬다. 그런데 인물을 보다가 그냥 줘버렸다. 근데 그 돈을 결국 돌려받지 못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살펴보면 전원주님의 이 생 자체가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굉장히 재산을 부를 축적해왔고, 그 축적해온 부를 전원주님이 마음껏 쓰지도 못한 채 자녀들에게 상속해줄 걱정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아드님에게 이 재산으로서 건물을 상속한다거나 이런 모습을 많이 봤고, 심지어 연하 남자에게 5천만 원의 사기 피해도 있었습니다. 근데 정작 최근에 공개된 모습에는 굉장히 여윈 모습, 야윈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많은 시청자분들의 걱정을 자아낸 것이죠. 자, 이런 전원주님이 급기야 유서까지 작성을 해서 그 유서 내용이 발견이 되면서 사실 많은 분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전원주 씨가 최근 들어 조용히 생전 정리를 시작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고 동시에 깊은 안타까움과 걱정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수십억 원대 자산가로 이미 잘 알려져 있는 그녀는 자신이 세상을 떠난 후의 상황, 특히 자식들이 겪게 될지도 모르는 복잡한 문제들을 깊이 고민하며 유언장에 남길 말들을 신중하게 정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방송에서 유독 부쩍 야윈 모습으로 대중의 건강 염려를 샀던 그녀였기에 이러한 유언장 작성 소식은 더욱 무겁고 진지하게 다가옵니다. 전원주 씨가 대한민국 최고의 상속 전문 변호사 중 한 명인 김희준 변호사의 의뢰인으로 직접 등장하여 그동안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했던 솔직한 심경과 깊은 고민을 털어놓는 모습이 상세하게 그려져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연예계는 물론 일반 대중에게까지 짠순이의 대명사로 불릴 만큼 검소한 생활을 유지해온 전원주 씨는 금 10억 원, 주식 30억 원, 서울 신촌에 위치한 값비싼 건물, 그리고 강남 청담동에 자리한 최고급 아파트 등 실로 엄청난 규모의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도 전원주 씨는 평소에 생활 신조대로 절약을 몸소 실천하며 고급 차량 대신 복잡한 대중교통인 지하철을 이용해 약속 장소에 도착했다고 솔직하게 밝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녀의 표정은 이내 진지함으로 바뀌며 상속세에 대한 심도 깊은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전원주 씨는 김희준 변호사에게 제가 만약 세상을 떠나고 나면 남겨진 재산에 대해 상속세가 혹시라도 너무 많이 나오게 되는 것은 아닌지 궁금합니다. 라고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이에 김 변호사는 명쾌하지만 다소 충격적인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상속세는 기본적으로 상속재산의 총액에 비례하여 부과됩니다. 특히 상속재산이 현재 기준으로 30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무려 재산 가치의 50%라는 엄청난 비율의 상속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며 전원주 씨는 물론 시청자들까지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어서 전원주 씨는 상속세 문제보다도 더욱 심각하게 고민해왔던 자식에 대한 깊은 염려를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솔직히 제가 세상을 떠나고 나면 사랑하는 우리 아들 둘이 제가 남긴 재산 때문에 혹시라도 서로 반목하고 다투며 불화하게 되는 것은 아닌지 그 부분이 가장 큰 걱정입니다. 라며 그동안 마음속 깊이 품어왔던 자식들 간의 유산 분쟁에 대한 솔직한 두려움과 고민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자식들이 재산 문제로 인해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불화하는 것을 가장 염려했던 전원주 씨의 깊은 마음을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헤아린 남기업 변호사는 매우 신중하면서도 명확한 조언을 건넸습니다. 남 변호사는 재산 분할과 관련된 분쟁이 일단 발생하게 되면 이는 단순히 자식들 개인 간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가족 전체의 화목을 깨뜨릴 수 있는 매우 심각하고 장기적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지적하며 따라서 이러한 불상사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변호사와 같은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명확하고 구체적인 유언을 미리 작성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고인의 생전의 뜻을 자녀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전달함으로써 불필요한 오해나 다툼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변호사들의 조언을 들은 전원주 씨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사실 저도 이제 나이가 적지 않아서 유언장을 미리 작성해 두는 것이 현명하다는 것을 머리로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도 이내 복잡한 심경을 내비쳐서 유언장이라는 것을 막상 쓰려고 하니 마치 제가 곧 세상을 떠날 것처럼 느껴져서 그동안 차마 용기가 나지 않아 쓰지 못하고 계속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라고 솔직한 심정을 고백하며 망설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전원주 씨는 김희준 변호사의 적극적인 제안과 설득 끝에 실제는 아니지만 어디까지나 법적인 효력을 시험해 보기 위한 모해 유언장을 직접 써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김희준 변호사는 전원주 씨에게 유언장 작성에 있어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자필증서 유언이라는 것은 법적인 효력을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유언을 하는 본인이 직접 자신의 필체로 작성해야만 합니다. 만약 컴퓨터나 다른 기기를 사용하여 인쇄하거나 작성하게 되면 법적으로는 전혀 효력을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매우 상세하게 안내하며 자필 유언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또한 남기업 변호사는 전원주 씨의 모해 유언장 작성에 대한 깊은 의미를 덧붙여 설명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작성하신 유언장이 추후에 다른 새로운 유언장을 작성하지 않으시고 혹시라도 예기치 않게 세상을 떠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오늘 작성하신 이 유언장이 그대로 법적인 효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즉, 고인의 마지막 뜻을 담은 유효한 문서가 되는 것입니다. 라고 설명하며 모해 유언장 작성의 법적 무게감을 상기시켰습니다. 모해 유언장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작성한 전원주 씨는 깊은 생각에 잠긴 듯 했습니다.